가장 빨리 늙는 신장, 이건 놓치면 투석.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내는 중요한 기관인데 신장이 망가지면 평생 투석을 해야 하므로 40대 후반부터는 신장 건강 관리를 위해 다음을 꼭 실천하셔야 합니다. 첫 번째, 금연입니다. 흡연은 신장암의 가장 큰 원인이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, 소금을 줄여야 합니다. 염분은 혈압을 높이고 신장에 큰 부담을 주어 만성 콩팥병의 위험을 높이기 때문입니다. 음식을 드실 때 국물만 드시지 않아도 소금 섭취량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안 됩니다. 나이가 들수록 계란, 콩, 두부, 고기 등을 조금씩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단백질 가루나 고함량의 단백질 음료 등을 지속적으로 드시는 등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신장에 크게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. 끝으로 당뇨병과 고혈압은 신장병의 주요한 원인이므로 짜게 먹지 않는 것과 달게 먹지 않는 것만 지키셔도 당뇨와 고혈압 예방은 물론 건강한 신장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위한 지혜와팁.